여러분 안녕하세요. SunYa입니다. 학원 액션물 좋아하시나요? 구십 년대 일본에서는 로쿠데나시 블루스의 성공 이후 오늘부터 우리는 상남 이인조, 크로우즈 같은 명작들이 나오면서 학원 만화의 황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스포츠 만화인 슬램덩크까지 영향을 주며 불끈남자 정대만을 탄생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이어지며 짱, 니나자레 같은 한국형 학원 액션물이 등장하였습니다. 지금도 외모지상주의, 프리드로우, 최강왕따 같은 학원 웹툰의 전성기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천 년대 초중반 웹툰 초창기 시절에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옴니버스 개그툰에 빌려 스토리 있는 장편들이 한물간 장르로 취급받기도 하였지만 다음 웹툰에서 강풀 강도하 작가님의 스토리물 연재 성공과 네이버의 적극적인 투자로 시장이 성장하면서 독자들이 늘어났고 이는 다시 장르가 다양해지는 선순환이 되면서 다양한 작품들이 등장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팔 년 삼월 쎈놈이 도전 만화에 처음 등장했을 때 네티즌들은 충격을 받았는데요. 출판 만화에서나 볼 수 있었던 화려한 그림체와 박진감 넘치는 액션이 웹툰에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십사 화 만에 계약을 맺고 네이버에서 정식으로 연재를 시작하셨습니다. 박용제 작가님은 어린 시절 드래곤볼을 보면서 만화 그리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림을 전문적으로 배울 땐 해부학을 열심히 공부한 덕분에 인체에 대한 기본기가 매우 뛰어나신데 이것은 쎈놈에서 화려하고 완벽한 그림체로 이어집니다. 매 화마다 입이 떡 벌어질 만큼 완벽한 연출을 보여주며 스크롤 액션의 교과서를 만드셨습니다. 쎈놈은 사 부로 나눠진 본편과 외전을 합쳐 총 구십삼 화로 이루어졌습니다. 일 부는 완결 웹툰에서 무료로 감상 가능하고 이 부부터는 네이버 시리즈에서 유료로 감상하실 수 있으십니다. 일 부는 거열구로 전학 온 강태협이 교내 주먹서클 아림의 멤버들을 차례대로 쓰러뜨리고 마지막에 리더인 박한마를 꺾은 후 세계관 최강자인 진정식에게 도전을 하며 마무리가 됩니다. 이 부에서는 평범한 학생 A였던 최성진이 사소한 오해로 진정식과 싸우게 되고 그를 꺾으면서 충격적인 고교주먹 데뷔와 함께 작품의 최종 보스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삼 부는 격투기의 천재적인 재능을 갖고 있는 최성진에게 열등감을 느끼고 슬럼프에 빠진 강태협과 진정식을 쓰러뜨리기 위해 뭉쳤던 여섯 명의 일진연합이 등장을 하는데 길탁과 이후락을 제외하면 주연들의 스카우터 취급을 받습니다. 또한 이때부터 비현실적인 무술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웹툰의 최종장인 사 부에서는 많은 이야기들 다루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강태협의 중학교 시절과 이후락의 과거를 보여주며 그들의 현재 행동의 당위성을 설명해줍니다. 종방부에서는 주연급으로 성장한 박한마와 이후락 패거리의 싸움, 그리고 각성한 강태협과 최성진의 싸움으로 작품이 끝이 납니다. 이 년 전 중학교 시절 배경으로 하고 있는 외전에서는 본편에서 설명이 부족했던 길탁과 박한마, 진정식의 관계와 전성기 시절 투신의 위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박용제 작가님은 스물여덟 살까지 꽤 규모가 있는 게임 회사에서 안정적으로 일을 하시다가 더 늦기 전에 만화를 그려야겠다고 생각하시고 사표를 냈다고 하십니다.
작품을 준비하시면서 그림에는 자신이 있었지만 스토리에는 부족함을 느끼셨고 따로 공부를 해야 하나 고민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점을 보완하기보다는 본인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액션물을 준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셨고 그 결과 지금의 쎈놈을 기획했다고 하십니다. 작품을 준비할 때 주변에서는 한물간 장르라며 액션 만화를 그리는 거에 대해 부정적으로 반응을 표하는 사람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뚝심 있게 밀어붙이시면서 박용제표 액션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셨습니다. 스스로 단점이라고 평가한 스토리 또한 만화의 신이 도왔는지 흠 없이 매끄럽게 진행됐으며 조연으로 생각하고 가볍게 만든 박한마가 주연으로 성장하는 등 운도 따르면서 재밌는 스토리와 완벽한 그림체가 합쳐진 명작을 만드셨습니다. 명작의 탄생 뒤에는 운도 따랐지만 작가님의 피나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는 쎈놈을 그릴 때 자신의 모든 역량과 예술성을 쏘아 부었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마감 전날에도 작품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처음부터 다시 그리는 장인정신을 발휘하셨고 이 때문에 자주 지각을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무리해서 그리다 보니 건강이 크게 악화되셨는데 다행히 지금 작품을 대하는 생각이 달라져서 살짝 힘을 빼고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면서 갓오하를 그리기 때문에 건강이 괜찮으시다고 하십니다. 학원 만화는 일진을 두둔하고 미화한다는 비판에 시달린 경우가 많습니다. 외지주와 프리드로우도 이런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는데요. 쎈놈 또한 학교 폭력을 미화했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작가님은 작품 속에서 최대한 싸움과 폭력의 선을 긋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주먹으로 문제를 일으키거나 해결하려 하지 않고 보다 순수하게 강함의 동경을 갖고 쎈놈이 되기 위해서 싸움을 하는 거라고 보여주셨습니다. 저도 쎈놈이 단순 학원 폭력이 아닌 강함을 쫓는 남자들의 이상향을 담은 명품 학원 액션 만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웹툰 쎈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